여러분, 오늘은 저희 엄마가 가족들을 위해서 요리를 해주신 날이에요. 내일 제가 엄마랑 샌프란시스코에 가요. 엄마가 샌프란시스코에서 한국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여행도 할 겸 가가지고 구경도 하고 엄마 좋은 것도 보여드리고 하려고 샌프란 가는데 내일 아침 일찍 새벽 몇 시에 나가지? 다섯 시 반에 나가야 돼요.
다섯 시에 나간다고 안 했어?
아, 그런가?
다섯 시에 나가자.
아, 아, 네, 다섯 시, 다섯 시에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어제 뭐 시어머니랑 우리 엄마랑 같이 브런치도 먹고 방금도 시어머니 집 가가지고 피자도 먹고 과일도 먹고 하고 왔거든요. 타운 좀 구경하고. 근데 이제 또 로비나 언니네는 지금 캐나다. 맥시, come here baby. 맥시.
아빠가 김치를 많이 드셨네. 이나야.
응, 엄청 많이 드셨어요.
그러니까.
언니네도 오늘 저녁에 잠깐 보기로 했고 다 같이 가족들이랑 밥 먹기로 했어요. 언니네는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어머니랑 시아버지랑 다 오셔가지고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요. 오늘 엄마가 할 것은 돼지고기 김치찌개, 잡채, 제육볶음! 맥시야, 너도 기대되지? 우리 맥시는 한국 고양이여가지고
Starting to wash the mop.
맥시는 김치를 좋아해. 엄마 김치 다 쓸 거죠?
어, 다 써야지. 얼마 안 되네.
그니까 김치.
아빠가 많이 드셔가지고.
엄마 김치찌개 고추장 넣은지 몰랐어요.
아, 조금만 넣어. 많이, 아니, 맛 때문에.
색깔 때문에?
더 감칠맛이다.
아,
너무 많이 넣으면 국물이 또 안 시원하고. 어우, 잘 든다.
엄청 잘 들죠?
응, 응, 그러네.
편하잖아 손이.
무거워가지고 잘 들어가네. 썰 때.
오, 잘 들어.
진짜 잘 든다.
도구가 중요하더라고요, 엄마.
엄청 좋으네. 근데 여기 비계가 너무 많다.
어, 괜찮아요. 좋아요.
괜찮아?
비계 좋아. 엄마 뭐 드려요?
이것 좀 버려줘.
어?
음.
앞치마 드릴까요?
앞치마?
네.
없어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만 넣으신다.
아니, 더 넣어주세요.
더 넣어?
다 넣어주세요. 될 것 같아요.
이건 제육볶음이.
Hello.
어, 로비 이거 먹어봐. 호박꽃.
Oh.
괜찮나? 괜찮아?
음.
어, 맛있지?
어, 괜찮아.
맛있어.
이건 아니, 너무 많이 나와.
Maxi!
엄마 멸치 막 그런 거 안 써도 돼요? 우리 있는데? 멸치팩.
쭉.
응, 육수팩.
팩 있어?
응.
하나만 넣어. 있으면 난 없는 줄 알았어.
어, 맛있는 냄새!
음, 맛있는 냄새 난다.
My mom use 고추장 for 찌개 a little bit. 엄마 이거?
얘나 먹을 거지? 어.
다시 팩.
헐. 엄마 근데 왜 물이랑 김치 먼저 넣어요?
어. 어, 나는 항상 그래.
아, 그래요?
그러면 고기를 볶아가지고 너 이나는?
네, 저는 그래요.
나는 그렇게 안 해.
아, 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방법은 다 다를 수 있어.
근데 엄마는 왜 그렇게 안 볶아요? 김치랑 볶아서 넣으면 더 맛있잖아.
나는 안 볶고 해.
아닌가?
이나가 한 거하고 엄마가 한 거하고 어느 게 맛있을까?
엄마야.
이나가 한 게 맛있겠지.
엄마가 한 게 더 맛있을걸?
<laughs> 근데 내 살림에서 하는 음식하고 다른 집 살림 가서 하는 음식은 맛이 달라.
아니야, 똑같을 거야.
그 맛이 안 나.
아, 재료가 똑같잖아.
그래도 그 맛이 안 난다고.
아니, 엄마 여기 지금 뭐뭐 넣었어요?
이거가. 여기 마늘하고 대파하고 양파. 생강은 없으니까 안 넣고.
그 돼지고기?
음, 생강이 있으면 좋은데 생강이 없으니까.
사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뜯는데 잘못 뜯어져가지고 이렇게 됐어, 이나야. 나 너한테 혼나야 되나?
아니요?
<laughs>
어, 그 눈대중으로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한 숟가락만.
고추장 한 숟가락, 올리고당?
음. 꿀을 넣으려고.
어. 여러분, 저희 엄마 꿀 이거 쓴대요. 이거 매운 꿀이거든요. Hot honey, hot honey.
엄마 그냥 대충 한다.
네, 그건 진간장.
이게 진간장,
뭐뭐 들어가는지가 중요해. 나 딱 보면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지 알아.
진간장, 양조간장.
진간장이랑 양조간장을 두 개를 써요.
아이, 조금만 넣어. 이거 잡채할 때 쓰려고 그랬는데 이거 넣으면 고기가 너무 새카매져가지고.
아, 그래요?
음, 좀 빨개 맛이.
엄마, 뚜껑을 열어야죠.
응.
이렇게 찍 하고 열면 돼.
아, 이렇게? 아, 올리고당보다 꿀 넣으면 더 맛있더라고.
매울 수도 있, 진짜 맵, 맵, 맵긴 하겠다.
너무 많이 넣었나? 엄마 이건 들기름 넣을게. 손으로 할게.
에, 어쩔 수 없지 뭐. 장갑이 없. 엄마 손 씻었잖아요. 그럼 됐어.
어, 손 깨끗이 씻기는 했는데 고기부터 조물조물 해가지고 좀 양념 배게 해서 야채 버무려서 볶으면 되는데.
응.
이나 고춧가루 있지?
네.
조금만 넣을까?
한국 고춧가루?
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조금 넣는 게 나아. 그러면 이제 해놨을 때 색이 조금 예뻐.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고.
매운맛인데.
매운맛이야? 너무 매운 거 아니야?
청양고추 가루 조금만 넣은 다음에.
그러면은 근데 너무 매워하면 어떡해? 그냥 할까?
아니요, 조금 한 숟갈만 넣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한
아우, 매운 고춧가루.
그래요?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그러면 조금만 넣어봐.
어.
한 숟가락 넣어봐. 나는 잡채에다 표고를 안 넣어봤어.
잡채? 한 번 더?
음. 안 넣어본 것 같아.
왜 엄마가 넣어줬던 걸로 기억하지?
옛날에 넣었나? 옛날에? 요즘은 계속 그냥 목이버섯 넣어가지고 해서.
어, 근데 맛있어, 표고버섯.
음, 표고 맛있지.
<laughs> 들기름?
음, 당근 볶을 때는 넣어 조금.
어, 젓가락 드려요?
어. 아, <laughs> 너무 길잖아 이거. 너무 길어.
우리 집은 적당히가 없어요.
많이 튄다. 우리는 어쩔까? 많이 튀어서. 나 엄청 신경 쓰이네.
엄마 제육볶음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아, 그래?
어떡해? 이거 봐. 이렇게 재워놓고 하는구만.
그래, 양념이 좀 되겠다.
음. 헐, 이제 야채 끝?
고기 볶고 목이버섯 볶으면
아, 아직. 아니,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가?
이렇게 하면 손이 많이 가지.
엄마 나중에 유튜브에 쉽게 하는 방법을 한번 해봐요.
음, 그래 봐야겠어.
어, 어, 얼마나 괜찮은지.
어, 이나가 고기 많이 넣자고 그래서 다 넣었다.
고기. 오, 어? 아, 진짜요? 좀 많아 보이지 않는데?
어, 많아 보이지 않아?
네.
<laughs> 나 고기 좋아하니까 많아 보이지 않지. 찌개 우리 너무 오래 끓이나?
김치찌개 괜찮아요. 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잖아.
음, 너무 오래 끓이나?
햇반, 헐. 사러 가야 되나?
없어?
있는데 여섯 개밖에 없어.
모자라? 로비한테 사오라고 해.
로비 게임하는데? 로비한테 사오라 할까?
게임 그만하고 로비한테 사오라고. 로비한테 사오라고 해야지 그럼. 근데 목이버섯이 이나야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응. 근데 저는 괜찮아요. 저는 다 좋아요.
이제 올리브 다 썼어. 찌개부터 어떻게 하고 해야 되겠다. 너무 익어버린 것 같은데.
오호호호호. 헐, 맛있겠다.
오호호호. 맛있겠는데? 나물을
로비가 햇반 사오래. 엄마가 로비 게임하니까 그랬어.
이제 보니까 없다 그랬지, 일회용 장갑이.
네. 아, 그러네.
잡채는 어떻게 무치지?
제가 사올게요. 엄마, 그냥 제가 갔다 올게요.
지금 무쳐야 되는데 어느 그릇이 더 큰 것 같아?
이게 더 깊어요?
비슷비슷한 것 같아.
어.
깊기만 해. 이게 넓고 비슷비슷해.
응.
그냥 놔둬.
아니, 넓이는 똑같아. 이게 더 커요, 엄마.
아, 그래? 그러면 거, 거기다.
어. 더 크네, 확실히.
어, 더 크다. 잡채는 장갑이 있어야 돼.
우와. 엄마 이거 안 뜨겁겠어요?
뜨겁지? 그래서 나 항상 면장갑을 하나 끼고 하거든.
아, 그럼 어떡해?
그냥 해.
안 돼. 이거 끼고 하자, 장갑을.
장갑이 있어?
어, 이거 있어요.
면장갑이? 그거 안 돼. 손에 감각이 없어도 돼. 엄마 간장 넣는다?
네, 간장.
그냥 대충.
간장 대충 뭐예요? 진간장?
이건 진간장, 이거는 양조간장.
그건 뭐예요? 들기름. 난 들기름 참기름 같이 넣어. 무칠 때도.
음, 참깨?
어, 참깨.
이런 패션 장갑 있어요.
아,
어디 손?
오른손만 깨야지. 아, 이거 나 진짜.
비닐에 싸니까 괜찮아.
어떻게 일회용 장갑이 없냐.
옛날에 있었는데 다 썼어요. 그리고 안 샀어.
이래가지고 어떻게 무치냐고.
<laughs>
아이고.
아! 이거 제가 먹을게요.
일레, 일냈네. 닦아야 돼. 기름 묻어서.
음, 엄마!
닦아, 닦아. 어?
엄청 맛있다.
전체적인 맛을 봐야지. 싱거울 것 같다.
음! 안 싱거울 것 같은데? 싱거울려나? 몰라. 엄청 맛있어.
싱거울 거야. 김치찌개 이제 파 위에다가 올려, 이나야.
아, 올려요?
대파를 위에다 올리고 우선 어, 우선 그렇게 해놔.
음, 소금 가나? 로비씨!
네.
이리 와보세요.
로비, 미안해.
잡채 한번.
밥 사오라고 그래서 게임하고 있는데. <laughs>
뭐라고요?
햇반?
네.
어.
엄마가 밥 사오라 해서 미안하대.
아, 아니에요.
밥 사오라 그래서 미안해.
어. 아니에요.
게임이나
게임
로비씨!
했는데.
끝났어요.
로비씨 이거 먹어봐.
끝났어?
네.
진짜 미쳤어.
음.
렉시야,
<laughs> 엄마 로비 표정 봐.
맛있어?
It's so good.
간도 맞아?
딱이야?
음, 그래.
음.
우리 로비
또.
더?
맛있어 하니까 좋다.
잠깐만.
Oh, this is so good.
어.
하나 더.
<laughs>
많이?
음. 음.
많이?
그래? 음. Like that. That's fine.
고기랑 같이.
음.
김치찌개도 먹어보라야.
김치찌개 대박이야. 먹어볼래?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laughs> 먹던 맛이 있어가지고 우리 로비도.
음.
찌개 안 짜지, 이나야?
안 짜요.
난 김치 먹어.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Oh, oh my god, it's amazing.
<laughs> 맛있어?
정말 맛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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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그래? 그래, 이 맛에 음식 한다고. 이렇게 어, 먹고 싶어 하는 사람이 먹고 맛있어 해주면 음식 하는 사람이 좋다.
Oh my god. 음. 음.
어, 어, 그래.
요리해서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니.
내가 와서 안 해주면 엄마 맛 못 보잖아.
응.
음.
우리 엄마는 일하러 온 것 같아. <laughs> 그래도.
딸 집이잖아.
어. 로비씨, Dave's here.
Danger?
응. 로비 형이 왔어. 어. 키리 키리 말랑이 키리.
어떻게 해?
말랑이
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창에.
어디 어디?
어, 창 좀.
Oh, oh, right here.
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창에.
I need I need something.
아, 로비 앞에.
Give me something.
어? 아! 어?
뭐다.
왔다, 왔다, 문 열어줘야지.
어? Come in.
Hi.
Hi, so nice to meet you.
Hi.
Hello.
<laughs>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too.
Hey guys. It's on my
갖다 놓을까요?
어.
And he like chases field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너 하나 다 먹나?
저는 밥 안 먹어요, 원래.
안 먹지. 나도 나도 먹으면 조금만 먹거든.
응, 나만 먹어.
어, 거좀 안 먹을 거야.
Boys!
Oh.
That's not for you guys! Boys? 아니, 로, 아, 로비씨 쟤네 봐.
Maxie loves lettuce.
어떡하나. 어떡하나 저거.
맥시야.
귀여워야.
Better than anything I've had in the States. Like the soju I've tried here a couple times.
Oh, really?
Yeah, why?
It's so much better, yeah.
Yeah.
It's real Korean soju.
미국에 있는
Yeah.
어, 어, 더
소주보다 더 맛있다.
어.
맛있다고.
어.
근데 왜지?
You know? But did you try like Korean soju?
Because it's not uh, in a bottle?
Yeah, I thought so. I thought it was when I like tried it, but it was like more uh it wasn't so sweet.
Yeah.
Oh yeah, can I try it?
Yeah.
<laughs> That's so funny.
Mm-hmm.
You guys love this.
Mm-hmm.
그게 원소주도 맛있던데, 원소주 맛있더라.
원소주 맛있어요. Is it good?
맛있어?
Soju.
소주야 그냥 알코올 냄새.
It is sweet. That is sweet.
Yeah.
알코올 냄새 나는 소주.
You're right. Mm-hmm.
음, <laughs> 맞아. 근데 좋아하신다.
How many? We probably have like ten left.
되게 뿌듯한데? 한국 소주.
뿌듯해?
어.
She feels like proud. <laughs> You guys. It was so funny, your dad drinking that. Bringing it with him was so funny.
어, mom's here.
어, 오셨다. Hi.
Hey!
어. Hello.
Hey guys.
아이, 춤추면서 이러고 이러고 오셨어.
Like
맛있겠다.
진짜.
아이, 저게 있어야
Uh, would you guys like a drink?
엄마 이거는 이거 둘
되는데 이건 좀
Yeah.
때는 그냥 이걸 하면 되지.
We don't have jelly, but we um.
Like breakfast and we breakfast these.
Nice. Bueno.
잘 좀 놔봐.
배.
We have High Noons. I think we have a few beers.
이게 다 된 거야 지금?
We have some wine.
아니, 엄마 마음에 안 들어?
좀, 어, 좀 더 담아야지.
맥시야 뭐하니? 아, 알았어, 잘 담아. 엄마.
여기다가 조금 예쁘게 더 올려.
거기.
You guys are Jack and Cokes.
엄마가 만들게.
예쁘게 안 해도 돼. 맘만 있으면 돼.
그래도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이왕이면 좀 이쁘게 담아야지.
Oh, I know. Yeah.
됐어요?
Oh, I know.
어, 여기
They're actually good. You know?
왜?
여기다가 야채 조금만 더.
What kind? Oh, it's your choice. We haven't opened any of them yet.
Uh, red.
Red.
Uh, we have a Brunello and Chianti.
Chianti.
Chianti? I'm gonna drink wine too, baby.
Okay.
이쪽에 야채가 너무 많아.
아, 엄마! 아, 엄마! 엄마가 이거 안 예쁘다고 예쁘게 좀 하래. 근데 맘만 있으면 되지.
이쪽이 이쪽이 면이 너무 많아.
엄마 괜찮아.
알았어.
안 예쁘면 사람들이 나가.
아, 야, 조용히 해.
이왕이면 예뻐야지. 이나야, 이거 가지고
네, 제가 갈게요.
Oh, nice.
와, 잡채's here.
Excited to see it.
Nice.
Wow, look at you guys.
Out.
이거? 몰라, 나 선물 받았어. 어.
Um, it smells so good in here.
Yeah, texture.
Uh, oh, it's it smells great.
와, 엄마 진짜 맛있겠다. Kate's gonna be here soon?
Oh.
Yeah.
Your dinner smells and looks delicious. 어, 엄마 저녁 맛있는 냄새 나고 엄청 맛있어 보인대요.
맛있게 드셔줬으면 감사하겠다 그래.
She hope you guys enjoy the dinner.
Oh my gosh, I'm looking forward to this all week.
거기 좀
Aerated.
조금만 더 해주고.
네?
고기가 다 어디 갔어?
고기가 다 밑에 있나 봐.
그런 거 같은데.
아까 여기다 놔주세요. 제가 가져갈게요.
How do you say it? 찌개?
찌개.
Yeah, 찌개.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맛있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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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짠. 소주 좋아해.
We're the only real Koreans here.
<laughs>
Mm. Isn't it so good? This is so good.
Right?
This is incredible.
Thanks.
너무 너무 맛있어요.
Me too.
네, 다행히 한국 음식을 다 좋아하셔서.
She said she's like thankful that everyone here can eat Korean food well.
Mm. I was so excited when they said your mom was cooking because like
Yeah, so you told me like invite me, so I got you.
Thank you.
누나는 언제 오셔?
곧 올 것 같아.
거의.
거기 오셨대?
음.
So this is like Korean cilantro, not cilantro, but like shiso. Do you know shiso? Japanese shiso? This is Korean shiso.
Mm.
We call 깻잎.
A lot of foreigners don't, really like, this.
Don't like this.
Or you, they say it's like an acquired taste.
You just use it like
Yeah, just wrap it together. Same same way.
Mm.
Delicious. Oh, it's yeah.
It's so good.
맛있네.
Yeah, with 마늘.
마늘.
음.
원래 안, 잘 안 먹었어요.
맛있어.
음. 와, 진짜 맛있어.
날 맛있게 먹으니까 좋다. 우리 로비도 맛있게 먹으니까 좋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Happy Rob?
Of course.
왜 김치찌개 근데 맛이 다르지? 엄마가 한 거랑 내가 한 거랑?
별것도 아닌데 그러지.
똑같은데?
음.
Mm.
손맛.
깻잎?
This.
어, 괜찮으신가?
You like it?
Mm-hmm.
No, I don't think it has that strong of a taste though.
No?
No.
It's very good.
음.
This definitely feels like like I'm eating a leaf. What do you think, Paul?
Amazing.
엄마 고생하셨어요.
음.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 뭐죠?
뭐예요?
나?
음.
Yeah.
나는 다 잘 먹어서.
It's a good pairing.
매일 죽으면 한 밥만 먹을 수 있는데.
음. 한 끼 먹을 수 있을 때 뭘 먹고 싶냐고?
네. 음.
죽기 전에 먹고 싶은 밥.
우리 미국에서 그렇게 말해요.
음.
음.
선택 힘들면.
그게?
나 라면.
나는 골고루 다 먹고 죽을래.
Wow.
I'm gonna get your mom.
This is so, So good.
Oh, me too.
You want to share with her?
Wow.
What flavor?
Thank you.
Mm-hmm.
Theo, hi, honey.
야, 니네 어머니 눈물 흘리셔.
Oh, tell, tell your mom this is so so nice. I appreciate all the time that went into this.
맛있게 드시니까 좋다.
Jack?
Jack, where are you?
Where's Jack?
Wow.
He's trying to get
You said hi? Hi.
Hi. I'm gonna eat you. Ah.
Nice to meet you. Thank you so much.
Oh, Jack. This is
너무 오랫동안 가서 미안하대. That's okay. Yeah.
Hi. Nana's in there.
엄마, 엄마. Jack, hi. Jack, this is my mom. Can you say hi to her?
Jack, we're gonna be, we have to be polite. So, this is Ina's mom. You have to say hello.
Yeah.
Say hi.
You can say hi. Nice to meet you.
Oh, that's what he said. I want to watch the show.
Nice to meet you.
Hey, I thought a toy.
Oh,
High five.
Kate and Jay.
Yeah.
Oh, hey.
Yeah. Yeah.
원래 원래 이렇게 시끄럽지 않은데 우리 엄마 오랫동안 안 봐서 신나요. 신난.
So, am I, what, what were you guys saying? The wraps for this? Yeah.
Thought those planes had so much power.
So this goes in here, and then
You use this or this?
It's like being in a fighter jet.
So what do you think happened?
Well, poured it, that's what he said.
After you're done
저 숟가락으로 드셔야지.
Jack, what's your favorite? Jack, what's your favorite movie?
Uh, Papa movie.
Uh,
Yeah.
What about Frozen? I thought Frozen was.
No, no, no.
Get to know Jack.
Oh my god.
It is, it is a little hot still, so be careful.
That rice is really yummy.
Mm.
Oh.
Yeah.
Are you eating rice?
Yeah.
You like it?
Yeah.
Oh, nice.
There's Nunu's too. If you want some.
Yeah, Nunu. There's a Nunu.
You want Nunu's, Jack?
Nunu? 어, 잘 먹네.
He loves rice.
잘 먹는다.
어. 좋아요 하더라고. 우리 예전에
Spit it out, it's too hot.
It's too hot.
It's okay, it's okay. Let's let it let's let it let's let it cool.
Yeah.
Let, let it cool, let it cool.
Yeah.
It's hot.
Yeah, Jack, drink water. Yeah, drink water. Mm-hmm.
Good boy.
You love your water?
And, and, and I want Dora and Mommy AirPods.
Mommy AirPods?
I fly airplane.
You fly airplane.
Where did we go?
Where did you go?
Don't know, so daughter. Nova Scotia.
Nova Scotia.
Did we also go to P E I?
yeah.
You check it with your fingers. It's a little hot still, yeah.
Yeah.
But it
There's this the year above us on the track team. He was kind of a dick, but he was older, So he
Very good. That's a big mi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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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mint.
Gatorade.
I'll try again.
Yeah, Can I make one for you?
wrap one up.
Yeah. Okay.
I don't
Already today?
It's like the ultimate take a big bite.
yeah.
벌써 크다 엄마.
Do you have rice?
Hi. Hi, Jack.
Do you love garlic?
I love garlic.
So they had brown rice. They always had brown rice.
Yeah, eat it. Eat it. Mm-hmm. And you can cover your mouth and chew, chew, chew.
힘들어하는구나. 쌈 힘든가 보다.
Yeah.
I'm going to Italy.
Oh no, I'm gonna.
A pizza shop? No, no, I'm not. No, I'm not be a tea house.
You're such a good boy. You're being so sweet, buddy.
Yeah, when it falls, you can borrow a piece, but not until
Especially when I talk to him. When I talk to him and he's doing this, that's when he leans his head.
No. I'm not taking a piece off.
Bye. Jack.
Bye.
Sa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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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hug.
Daddy hug? 아빠 안아주는 거래.
Bye. Bye.
Mommy.
Sorry.
Bye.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히 행복하세요.
울겠다, 울겠어 또.
You too. You too.
엄마도, 엄마도래.
Uh, I'm sad.
No, don't be sad.
Yeah.
We're gonna get them back next year.
Yeah.
Yeah.
Or we can we can go to Korea.
We can go to Korea.
Yeah.
That too.
That'd be alright.
로비가 우리 가족이라 너무 행복합니다.
It went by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Does he?
Oh.
와, 좋겠다.
So that you raised me so well.
Yeah.
Thank you.
We, yeah, I tried.
내 사이가 너무 좋아. 너무 감사해.
She's so thankful.
Yeah, I'm just sad that I, this week went by too fast. Mm. Yeah, I'll miss you.
엄마 보고 싶을 거야.
Yeah.
나도 me too.
Did you take her over to the hill where you got married?
Oh. No, we didn't. Well, you must have seen it.
아, 우리 그 언니네 그 수영장에서 봤을 때 그 뒤에 거기서 결혼한 거거든요.
어 맞아.
어.
Yeah, up and back. So it's right over there. It's just so cool that you got married like right, right over. It was beautiful. It was really nice.
Yeah.
It was.
We are gonna have wedding in Korea soon.
So, 한국에서 I don't know.
Soon?
But 해야 돼. 우리 엄마 봐야 돼.
Yeah.
아니, 안 해도 괜찮아.
아니야, 엄마 보고 싶어해.
행복하게 살아.
엄청 보고 싶어해.
네.
어.
근데 할 수 있어요.
어.
I'm coming to the Korea wedding even if I'm not invited. <laughs> Because I want to go.
You're invited.
Safe travel. Enjoy California.
캘리포니아에서 좋은 시간 보내고 비행 조심히 하고.
Yeah. nice. It'll be nice.
엄마 폴도 좀 안아줘.
Bye.
Bye. Yeah, we'll see you guys soon.
Thank you for coming.
Bye. Thank you so much for cooking.
Come over soon and drink soju.
It was so delicious. It's so nice to meet you.
음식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맛있었대요. 만나서 너무 반가웠대.
Yeah. Thank you. Oh, good, good, good. <laughs> I, I promised you I would learn Korean by the next time he's back.
All right.
So same goes.
Oh, okay.
Same goes for her. I'll practice my Korean.
아빠랑 엄마랑 다음에 올 때까지 한국어 공부해서.
They've downloaded Duolingo to help learn.
Oh, nice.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Yeah, she's gonna she's gonna study English
Yeah, we're gonna try.
보면 잊어먹어.
We should have we should have Korean night.
I already lost, uh,
Okay.
Korean night where we get together, we drink a little bit and eat, and then we can only speak Korean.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면 영어 공부 안 해도 되잖아.
That's
네.
그치?
네.
Bye. Bye.
All right, bye guys.
Yeah,
Bye guys. Bye.
That's so funny.
Yeah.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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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Good night.
Night.
Thank you.
Of course. Bye.
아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다들 좋으신 분들이라 다들 좋으신 분들이야, 로비.
네.
로비 가족들.
음.